중국산 전투기로 전투기로 꼽히는 프랑스산 라팔을 최근 인도와의 무력 충돌을 당시 파키스탄이 발표한 내용입니다. 진위를 놓고 당사국 두 나라는 물론 전투기 제조국들까지 후폭풍이 뜨겁습니다. 그런 가운데 떠오르는 한국 전투기가 거론되고 있습니다. 지금 인도와 파키스탄의 전쟁으로 세계를 충격에 빠뜨린 사건이 벌어진 가운데 하늘의 제왕이라 불리던 프랑스의 라팔의 추락은 믿기 힘든 소식입니다. 어쩌면 한국에게 좋은 기회일지 모릅니다. 그러나 전쟁은 절대 일어나선 안 되는 일입니다. 최첨단 기술의 집약체라 여겨졌던 라팔 전투기의 갑작스러운 패배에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은 어떻게 이런 일이 충격을 금치 못했고 헤어나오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극적인 반전과 같은 이야기가 들려왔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이 자체 개발한 차세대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의 놀라운 활약에 대한 소식이었죠.